우리는 술은 먹어도 사람 안 때리거든. <laughs> 말로 이렇게 설득하고 팩폭으로 이렇게 때리죠. 그러니까 아, 이재명 대통령이 좋아할 만한 성격이다. 그러니까 인성이 비슷해, 인성이.
사실은 민주당 내 경쟁자들이 풀었을 수 있어. 그래서 검증의 시작이야. 내전이 훨씬 어렵습니다. 이재명의 대장동 내전에서 나온 겁니다.
그래, 그래, 그래.
팬클럽 이제 가입 절차가 <laughs> 알려지면서 이게 가입 질문이 첫 번째 질문 조건이 평소 한동훈을 부르는 호칭을 솔직히 적어달라는 게, 근데 이거 뭐라고 부르면 합격하는 건지 생각을 해봤는데 몇 개 떠오르긴 하는데 이거 하면 되게 싫어할.
당 정답은 있지. 어, 아, 안 되지. 여기서 하면 안 되지.
<laughs>
나는 가입이 가능하겠는데. <laughs>
앞에서 하는 얘기보다 뒤에서 하는 얘기가 더 솔직하고 재밌다. 법정모독 커튼콜 시작합니다. 오늘도 철근식 형님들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이제 굳이 이, 주, 이 이름과 직책을 설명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이름과 직책은 아니지만 짠한 형이라는 말을 안 써서 다행이야.
<laughs> 사실 쓰려고 했는데 그 다음에
아, 짠한 거 벗어났나 봐.
아, 이제 새로 새해가 오는데 내년에는 좀 짠한 데서 벗어나야지.
벗어날 기회가 있나? 내가 보기엔 당무감사했고 더 짠해질 것 같은데.
당, 당무감사 지지난주에 받았는데요.
당협위원장 자리는 괜찮으신가요?
우수 당협으로 지금 추천돼 있어요.
아니까 나도 받아봤는데 우수 당협으로 당연히 일반적인 조건은 그런데
그러니까 강서에서 당협 감, 당무감사 받은 거하고 송파병하고 달라.
아니라니까. 그게 정치적 입장에 따라 틀리더라고. 그건 아무 소용없어. 그건 요식행위야.
그렇게 당을 자꾸 불신하니까 쫓겨나갖고 다른 당으로 간 거야.
나중에 봐봐. 아유, 기다려.
당을 끝까지 같이 하는 그, 그런 모습을 보여야지.
아니, 하여튼 기다려봐. <laughs> 기다려봐. 큰 소리 치지 말고.
아직 남은 변수가 뭐예요, 그러면?
그 결과를 내기를 하자 그러면.
어, 형님 볼 때.
어?
그러니까 또 내기해도 돼.
알았어. 신년에 내가 낼게.
당무감사 그러니까 내가 잘리라 안 잘리라 내기를 해.
<laughs>
돈으로 막는다.
아니, 내가 낼 테니까 잘리면 두 배로 내.
어, 그렇게 해, 진짜 그렇게 해.
<laughs>
아, 나 지금 우리 당을 모르고 이렇게 난도질하는 사람 이해가 안 가요.
알았어. 장동혁 잘 믿고 하세요. <laughs>
하여튼 신년에는 두 형님들 모두 이렇게 짠한 실세를 벗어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또 저희 준비한 게 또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준비한 걸 보고 이게 주인공이 누군지 맞히는 거예요. 자, 득보다 독이 된 브이로그.
이게 누군지를 알아맞추라고요?
사람을?
사람. 삼, 이, 일.
난 브이로그가 사실 뭔지도 잘 몰라.
브이로그 일상생활을 막 찍는 거 있잖아. 그런 게 있대요. 저도 최근 알았어요. 안 되겠다. 그냥 바로 까겠습니다.
이재명이네.
자,
이재명이네?
예.
맞습니다. 업무 보고 생중계.
아, 그러니까 생중계를 브이로그라고 그래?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 이따가 공부해. 아, 정말. 방송에서 이게 뭐 하는 거야 도대체.
<laughs> 교수님 좀 우리 공부합시다.
아니, 내가 봤을 땐 이재명이 본인이 약간 욕을 먹, 먹은 게 있긴 해요.
그러니까
이재명 정권의 국면 전환은 성공했어.
국면전환?
장경태, 김남국, 어?
아, <laughs> 이슈를 이슈로 덮었다.
그다음에 지금 저 전재수 통일교권도 굉장히 많이 분산됐어요.
덮었구나.
일부러 그랬다?
예.
전략적으로. 어.
아이, 그러니까 정세 판단이 너무 나이브해.
아니야. 라이브 한 게 아니고 이 아니 이게 훨씬 다, 잘한 거라니까.
Wishful thinking이 너무 많아.
난 이재명 입장에서는 정권의 국면 전환을 성공한
어, 근데 맞는 말씀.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 의도적으로 하는 놈이 어딨어.
거야. 아니 이재명이 다시 그러니까 선수라는 거야.
아, 참. 아유,
아,
아, 근데 잠깐만.
진짜 정말. 아, 진짜.
<laughs> 둘이 동시에 이렇게 서로 디스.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정치의 마지막 막장 드라마가 뭐냐면 음모론에 빠지는 거거든.
음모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부정선거도 음모론에 빠지듯이 한 삼 주 만에 보니까 조금 맛이 갔는데 <laughs> 아니 정치 현상을 이렇게 분석하는 게 어딨어.
아니 내가 보니까 형님이 맛이 간 거야.
알았어요. 여기 정치학, 정치학 교수님이 좀 설명해줘 봐요.
결과적으로 이런 이런 효과가 있다고 이야기하는 게 어딨어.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이 국정보고회를 자기는 옛날 성남시장도 그랬고 다 해봤기 때문에 다 장악해서 자기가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 때문에 생중계를 결정했겠지. 그러니까 홍보 효과를 노리고 생중계를 한다 보면 자기 참모들이 이제 준비해서 적어주는 것도 있지만 이 사람은 성격이 애드립을 좋아해.
서비스 하죠. 네.
애드립을. 애드립을 날리는 과정에 이제 이런 무리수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성격이 국민들 앞에 이제 드러난 거야. 그러면서 브이로그로서는 역할을 한 거죠. 일상생활의 성격을 보여준 거야. 나 본래 이런 식이야. 나 본래 깐족이야.
난 내가 보기엔 결과적으로 이재명은 성공했어. 그리고 하나의 의도가 또 있지. 이학재 사장 같은 경우는 전임 정권이 임명한 그 사람이잖아요. 사실은 정권 초에 가장 먼저 하는 게 전리품을 회수해서 전리품을 나눠줘야 되는데 자리를 다 차지하고 앉아 있어요. 그래서 이번 국정감사, 지난 국정감사 때 민주당이 공공기관 장을 다 방패로 쓴 거예요. 방패로 쓰고 다 무능하다고 그 드러나도록 한 건데 그게 사실 잘 안 된 거야. 그래서 이, 이 업무 보고 때 무능하구만. 너 어떻게 그렇게 그 자리에 앉아 있어. 이걸 지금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공공기관 장들한테도 임기 남아 있어도 결국 관둬라.
음, 음, 음.
이, 이 신호를 준 거지 사실은.
그러니까 그건 누구라도 해석할 수 있는 거고 정치 초보자도 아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번에 조진 게 이제 그 인천공항공사 전 정권 임명한 거고, 그다음에 환단고기도 전 정권 임명한 사람이잖아.
그리고 그 전에 코바코도 했다는 거 아니야.
그렇지. 코바코도 그렇고 기초단체장이나 광역단체장 만났을 때도 뭐 김영환이나 김진태한테 면박을 줬잖아. 그러니까 그런 식의 의도를 갖고 분명히 해요. 문제는 전임 정권이 했던 눈에 가시 같은 사람이니까 조지는 건 좋은데 조지는 방식이 너무 비열하고 너무 모욕적이고 위계질서 따지는 직장 상사 같잖아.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저는 대통령의 인성이 국민들한테 완전히 이제는 낙인이 찍힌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대통령이 업무 보고 받아서 기관장이나 부처 장관하면 인천공항공사 사장이다. 인천공항공사 사장과 대통령이 관심 가진 분야는 어떤 거겠어요? 앞으로 어떻게 발전을 할 계획을 갖고 있느냐? 뭐가 부족하냐? 이런 큰 이야기를 하면서 물어보고 부족하면 더 제안도 하고 혼내기도 하고 그러는 거지. 그 책갈피에 백 달러짜리 이게 말이 되는 그거 알아요 혹시?
그거 알아요?
제가 어디서 본 건데 달러를 만 달러 이상은 못 가져가게 돼 있고 못 나가게 돼 있고, 그런데 그거를 그런데 뭐 책갈피에다 끼고 나가면 안 걸린다.
그런 주장이 있던데. 예.
더이트는 국민들이 봤을 때 대북 송금으로 재판, 재판받는데 아니 왜냐하면 현금 만
그러니까 <laughs> 어떻게 그걸 알고 있지? 이 생각이 드는 거 아니야.
바로 역훈을 받았죠.
달러 이상은 못 가져가게 돼 있잖아.
못 가져가게 돼 있지.
그러니까 가져가면 이제 그 외환관리법 위반이니까 상당히 많은 <laughs> 외화를 가지고 나가본 누군가한테 얘기를 들었거나 뭐 이런 것을 지금
신고해야 되는데
공소장을 받거나.
아니 온 국민이 책갈피에 넣고 가면 된다는 걸 아는 거지.
<laughs> 다, 다 알게 된 거지. 예전엔 그랬대요. 그것까지는 안 돼. 책 두꺼운 책에다 가운데를 파가지고 그치, 거기다 뭉칫돌 넣는 건 알아. 근데 <laughs> 이제는 갈피 한 장씩 넣으면 된다는 거야. 얼마나 간편한 걸 알려준 거야.
오려낼 필요도 없고
와, 우리는 필요 없잖아. 뭐 곧 뉴욕 간다는데 백 달러짜리는 돈도 없으니까 일 달러짜리라도 끼워 넣어봐 한번.
돈이 없어서 <laughs> 만 달러 어차피 안 남습니다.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 계속 일주일 내내 지금 업무를 하고 있거든요.
계속 앞으로도 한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게 이제 원래 연말 연초 되면 하는 거고 뭐 해본들 내가 보니까 이미 이미 맛이 갔어요.
근데 하는 방식에서 이미 자기 성정이 다 드러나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환단고기 이야기나 그 이야기를 왜 했을까 생각해요. 환단고기가 사실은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잖아. 근데 그것도 박지향 이사장을 조져야 돼.
지나친 국뽕?
저 사람은 뉴라이트야. 그럼 뉴라이트는 뭐예요? 식민사관이잖아요. 일제가 괜찮았다라고 하는 식민지 근대론을 깨려면 그 반대 극단적인 게 뭐야? 이게 신채호의 조선상고사나 환단고기예요. 우리는 위대해서 전 세계를 정복했던 민족이다라는 극단적인 이 역사관을 갖고 있는 거거든. 이 뉴라이트를 조지려 보니까 이 극단적을 가져와서 조지다 보니까 자기 말이 꼬여버린 거야.
제가 저는 이거 보면서 브이로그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유튜버들이 약간 일상생활에 대해서 그냥 막 뭐 하, 뭐 하는, 하는 건데 그게 은근히 사람들이 많이 봐요.
그거 가지고 다니면 찍는 거 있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약간 그런 걸 지금 즐기시는 느낌이 좀 있, 있는 거죠.
그게 이제 관음증 아니야? 어. 아이, 브이로그 열심히 해가지고 인기 올리는 거 그건 남들한테 관음증 먹잇감 되는 거죠.
국정 전 분야에 대해서 자기 이제 자기 자신감 표현일 수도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독이지. 독이 됐고 정치적으로 해석하면 지네 정권에는 유리해.
그러니까 이게 제가 보니까 동장, 동장 정도면은 신년 업무보고 받으면서 재밌게 농담 반, 진담 반 섞어가면서 재밌게 할 수 있어. 약간 비아냥도 거리고. 근데 대통령이 그것도 생중계되는 게서 하면 안 되죠.
자, 두 번째 주제. 빛보다 빨랐던 손절. 누굴까요?
어, 전재수네 이건.
전재수겠지. 사표 내니까 바로
오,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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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했다 이 소리 아니야?
정답.
우리가 브이로그만 모르지 이런 건 다 알아. <laughs>
자, 두 번째 토크의 주인공은 이제 전재수 의원인데, 이번에 이제 통일교 의혹과 얽히면서 바로 이제 사의 밝힌 지 몇 시간 만에 바로 사표를 수리했단 말이에요. 이거 어떻게 보셨어요?
윤영호의 진술이 너무 구체적이에요.
구체적이죠.
명품시계, 까르띠에 불가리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그다음에 금액도 뭐 사천만 원 얘기도 나오고 시점도 다 나오고, 특검에서 그 진술을 받고 청와대에 보고가 됐을 거예요. 혐의 내용에 대해서 이게 소명이 제대로 안 되면 국정 운영이 굉장히 부담이 될 수 있고 국무위원이잖아요. 어? 네가 알아서 해명하고 살아서 돌아와 봐. 이렇게 하지 않을 수 없는 음. 상황이지 않았을까.
빛보다 빠르게 손절한 이유는 미국 출장 갔다가 돌아오자마자 그런 거 아니에요? 돌아오기 전에 대통령실하고 상의를 한 거예요.
당연히.
그러니까 상의를 했기 때문에.
김현지가 전화했을지 알아?
그러니까 당연히 김현지하고 상의를 했지. 굉장히 구체적이야, 진술이. 이게 뇌물 사건이나 돈을 주고 한 사건은 증거가 남는 게 없어요. 왜냐하면 그 씨씨티비로 그 장소를 찍지 않는 한. 그러면 증거의 가장 중요한 법정의 그 증언력을 갖는 건 진술의 일관성과 구체성이라고 하거든.
아니, 예를 들면 까르띠에를 샀을 거 아니야.
그치? 기록이 남지.
그럼 뭐 영수증이든 뭐
어? 까, 그게 명품은, 명품은 다 남아.
일련 번호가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 이제 명품을 안 차봐서 몰라서 그런데 까르띠에나 불가리 정도면은 일련 번호가 남는다는 거야.
다 나와요.
통일교에서 이제 돈을 줬을 거 아니에요. 통일교도 자기 돈이 아니라 공금이니까 영수증을 받다 냈을 거고, 그럼 일련 번호가 있죠. 추적하면 금방 나오죠.
전재수 의원은 이제 돈을 받을 사람이다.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아요. 그렇게 보지는 않는데 부산의 어려운 지역에서 계속 됐잖아. 그 이야기는 역으로 말하면 그만큼 그 지역이 어려운 데서 처절하게 노력한 거예요. 처절하게 노력했다는 것은 오는 사람 막기가 힘들어. 그래서 뭐 자기 입장 냈잖아요. 아니 동네 어? 형님 누님들이 오는데 어떻게 그걸 안 만난다고 하냐.
와서 와서 책을 들고 찍자는
어. 그렇게 한두 번 하다 보면 책 가지고 와서 사진 찍자고 하다 나중에는 맥콜 가져오고 잘 알잖아.
나 몰라. <laughs> 국회의원 돼봤어야 알지.
뭔가 <laughs> 양말과 상자를 좀 받아보셨을 것 같은 느낌으로 지금 말씀 좀
국회의원이 안 돼봐서 전혀
아니
받아보셨어요?
몰라.
그, 그래도 일개 정당의 사무총장을 했으면 뭐 좀
사무총장이 우리 당이.
뭐 받아보지는 못하겠구나.
좀 받아보고 싶다 약간 이런 이런 반응인데 이런 눈빛인데.
아니, 예를 들어서 출마할 사람이 많아서 무슨 경선을 한다든가 이런.
아 그래도 이준석 대표 할 때 정무실장 했으면 뭐 좀 안 받았어?
젊었을 때부터
그때 선거가 없었어.
우리 법무부 장관 옛날에 장관보장 할 때
그 이야기는 공소시효가 지났어도 말을 못해.
전재수 의원이 이제 유력한 부산시장 후보였는데 이제 어쨌든 지금 약간 위태로운 상황이 됐잖아요. 또 이제 대통령이 이제 밀었던 후보 중에 하나가 정원오 이제 성동구청장인데 사람들이 이제 언급하기 시작하니까 바로 이제 폭행, 예, 폭행 효과가 나오면서 이제 좀 이제 논란이 됐는데 이건 좀 논란이 좀 계속 될까요?
음. 폭력. 어.
아니면
글쎄요, 저도 기사에 뭐 폭행 네. 이야기 나와서 저는 아, 이 사람이 그럼 삼십 년 전 폭행이라고 그래서 학교 다닐 때 학생운동하다 전경을 때렸나 나 그런 생각했어요. 그랬더니 알고 보니까 멀쩡한 사회생활 하다가 사회인으로 사회생활 하다가 어, 비서관 하다가 술자리에서 <laughs> 싸워가지고 때렸다는 거예요.
양천구청장 이제 비서관으로 있을 때 뭐 오일팔 관련된 뭐
그래서 그래서 야, 이 사람도 간단치 않은 성격이구나. 우리는 술은 먹어도 사람 안 때리거든. <laughs> 말로 이렇게 설득하고 팩폭으로 이렇게 때리죠. 그러니까 그러면서 보면 아, 이재명 대통령이 좋아할 만한 성격이다. 그러니까 인성이 비슷해, 인성이.
아니 어떻게 아무리 어 전과 기본으로 하나 있는 거고, 그다음에 술 먹다가 쌈질을 해.
기본적으로 정권 하나 있어야 되고.
아니 최소한 배운 사람이 아무리 그래도 싸우진 않잖아요. 그리고 경찰이 출동해서 벌금 삼백만 원인가? 뭐, 뭐 그럴 수 있지만, 음.
어제 좀 확인해 보니까 그러니까 불구속이 맞는데 그때 보도가 이제 구속으로 잡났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음, 음, 음. 제가 볼 때는 정원오 구청장도 보통 성격은 아니다.
아니, 일단 이거는 사실은 민주당 내 경쟁자들이 풀었을 수 있어.
일반인은 그렇게 하기 쉽지 않거든.
그래서 검증의 시작이야. 본선, 본선에 올라가서 상대하고 싸우는 건 어렵지 않아요.
어제 아침부터 갑자기 돌더라고요, 기사들이.
맞아요.
내전이 훨씬 어렵습니다. 이재명의 대장동 내전에서 나온 겁니다.
그럼, 그럼, 그럼.
어? 밖에 있는 사람은 이런 걸 어떻게 알아요? 어렸을 때 삼십 년 전 일을. 이건 내부에서 공격용으로 준비했다가 일찍 푼 거예요.
근데 이게 삼십 년 전 일이 하나 나온 건데 이 정도면 이거 말고 또 있지 않을까 하는 <laughs> 기대가 되는데 이게 이걸로 그치지는 않았을 거예요. 사람 성격이라는 게 쉽게 바뀌지 않거든.
그래도 민주당에서는 이게 싸우게 된 계기가 이제 오일팔 이제 민주화 운동에 대한 인식 차이로
아니 무슨 뭐 아니 뭐 싸울 때 싸울 명분이 또 있어서 싸워도 괜찮은 게 어딨어.
뜨거운 가슴을 가진 이제 이십 대 정원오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뜨거운 가슴에 또 하고 있네.
술 취해서 저 상대 뚜드려, 두드려 팬 놈이 그 무슨 오일팔 같은 걸 팔아갖고 그걸 무마하려고 그래.
아까 시작할 때 서로 막 견제하던 분위기가 전혀 다른데요, 갑자기.
왜 외계인이 나타나면 지구는 다 연합하는 거야.
연대하고 막 지금 분위기가.
<laughs>
아니, 얼마 전에 제가 좀 지적을 받았어요. 이렇게 개혁신당 국힘 하면 제가 민주당 편을 좀 들어줘야 된다.
뭐라고? 어, 좀 들어줘.
네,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주 공정한 진행을 잘 하는 것 같아요.
아니, 어색한 진행이야.
<laughs> 그러니까 공정한데 어리숙한. <laughs>
자, 마지막 주제.
또 그럼 꺼내?
또 마지막 남았습니다. 자, 장동혁의 영원한 라이벌 누굴까요?
영원한 나이별? 김근식.
아, 그거 맞지?
어? 띄어지기.
예.
분위기 훈훈해졌어.
Exactly. <laughs>
뭐 한동훈을 원하겠지 뭐 답은.
그러니까 한동훈이겠지.
짜잔.
음. 근데 한동훈 대표는 되게 싫어할 건데 이거.
그렇죠. 라이벌이라고 생각 안 할 텐데.
어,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팬카페를 개설했잖아요. 이 길에.
어, 맞아, 들었어요.
네, 만사 혁통 팬클럽 이제 가입 절차가 <laughs> 알려지면서 이게 가입 질문이 첫 번째 질문 조건이 평소 한동훈을 부르는 호칭을 솔직히 적어달라는 게 <laughs> 이게 첫 질문이에요.
어. 음.
아, 이거 좀 뭐
이야, 한 반은 빼겠다 이 소리네.
당성을 이제 검증하겠다 이거지. <laughs>
근데 이거 뭐라고 부르면 합격하는 건지 생각을 해봤는데 몇 개 떠오르긴 하는데 이거 하면 되게 싫어할.
당 정답은 있지. 어. 아, 안 되지. 여기서는 하면 안 되지.
<laughs>
나는 가입이 가능하겠는데. <laughs>
그래서 난 이것도 만사형통해서 뭐 자기 지지층 모으는 건 좋은데 장동혁 대표가 직접 연계돼서 하는 건 아니겠죠. 되게 팬클럽이란 건 자기들이 모여서 하는 거니까 근데 이제 팬클럽의 수준을 알 수 있는 거죠. 수준.
그리고 이게 어쨌든 그러니까 말, 말은 장동혁 팬클럽인데 사실 반 한동훈 사람들을 모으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좀 장동혁 대표한테 전화를 해보세요. 기자니까.
네.
이게 팬클럽이 있는데 이거 대표하고 혹시 사전에 상의하고 한 겁니까? 이걸, 이걸 만든다고 연락은 왔습니까? 아마 장동혁 대표한테도 연락 안 하고 했을 거야.
에이, 원래 안 오죠.
그러니까.
위드훈이도 원래 연락 이렇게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마 별도로 한 건데.
그걸 잘, 잘 몰라서 그래. 다 연락해.
그러니까 물어보라고.
근데 아, 그리고 당연히 안 한다고 그래.
안 한다고 그러지. 그러니까 이거 물어보라고.
<laughs>
어.
한동훈 전 대표 토크 콘서트를 이제 하는데 그 표가 팔 분 만에 매진돼서 화제가 됐잖아요.
네, 이십일 일 날 한대요.
그게 의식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오늘 또 나온 기사가 장동혁 대표 취임 이후에 그 시월부터 십일월까지 두 달, 두 달 동안 책임당원이 어, 십팔만 늘어가지고 지금
네. 당원? 아니, 이거 더 잘 알잖아. 당원이라는 것은 지방선거가 특히 또 그래. 지방선거 직전에는 전국적으로 당원이 급증해요.
아니 왜냐면 후보, 후보자들이 다 모아, 모아오거든.
경선해야 되거든. 모아와.
아, 어차피 자, 아, 자, 자기, 자기 위해서.
자기, 자기 경선에 나서야 되니까 모아오는데 우리 송파병에도 구청장 후보 다, 나겠다는 사람이 벌써 몇 병짜리 가지고 와.
그렇죠. 어.
내가 한 것도 아니야. 근데 송파병 당원으로 입당이 되는 거예요.
그게 마치 장동혁 대표가 모아온 것처럼.
그 말도 안 되는 콤플렉스라니까.
근데 또 컴플렉스라고만 보기 어려운 게, 어, 장, 저기 장동혁 대표가 지난번에 이제 보수 정치의 사 번 타자가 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한동훈 전
어.
아, 이 번 타자 요새.
대표도 어, 요새 <laughs> 요즘 트렌드가 사 번 타자가 아니다. 약간 의식을 하는 것 같아. 오, 오타니도 이 번
그, 그,
아, 그러니까.
많이 친다. 어.
어.
근데 내가 보기에는 뭐 둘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본들 별 의미가 없어요. 사실은. 왜냐하면 큰 틀에 그 정말 그 보수를 재건하고 뭔가 흐름을 좀 만들 수 있는 생각들을 해야지. 무슨 국, 국힘 다 무너져가면 국힘에서 찌그럭짜그럭 해봐야 뭔 소용있노? 그거.
김근식 있잖아.
아, 형도 곧 잘릴 거니까 기다려.
한, 한 방에 국민의힘을 재건할 김근식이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근데, 근데 이게 장동혁 대 한동훈, 한동훈 대 장동혁의 감정 싸움으로 당에 가면 안 돼요. 저는 그건 좀 자제해야 된다고 봐. 또 한동훈 그 계 쪽에서도 그런 장동혁에 대해서 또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건 제가 볼 때 별로 안 좋아요. 안 좋고 서로 조금 점잖게. 그리고 서로 지금 민주당을 향해서 싸워야 될 절대절명의 공통의 과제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이야기하는 게 낫지. 누가 누가 더 잘 싸우나? 누가 누가 더 우리 당의 지지를 넓혀나갈 수 있나? 이렇게 해야지. 니 나 먹고 뭐 멱살 잡고 싸우는 건 그건 제가 볼 때 국민들이 원치 않고 그런 정서도 한동훈계에서도 좀 고려를 해줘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그 어젯밤에 제가 봤을 때 장동혁 그 재밌는 기사 하나 났는데 음. 장동혁 대표가 언제 이제 노선을 바꾼다 음. 이 시점을 가지고 이제 안 그래도 뭐 처음에는 추석이라 그랬다가 올해 가기 전이라고 했다가 십이월이 지나면 당 기조를 바꾸겠다라고 의원들한테 얘기를 했다라는 보도가 났거든요.
안 믿는다던데.
어, 그러니까 그래, 그랬는데도 뭐 장예찬 전 최고위원을 이제 <laughs> 여의도 연구원 부원장으로 데려오고 김민수 최고위원은 또 국민소통 특별위원장, 소통이 가능하신지 잘 모르겠던데.
김민수 국민소통위원장?
그러니까 경청한다고 요즘에 선수별로 뭐 듣는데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이렇게 듣고 있고, 전당대회 나와서 윤어게인의 등에 올라타는 건 자신의 당대표 되기 위한 전술적 필요에 의해서 했을 거라고 봐요. 그 윤어게인을 올라타갖고 그대로 갔다가 폭망을 모를 리가 없, 있겠어요. 근데 김민수는 모르겠어요. 걔는 진짜 모를 수도 있는데 장동혁은 저는 알 거라고 봐요. 알면서도 하는 건데 이걸 언제 자기가 이게 선회를 할 것이냐, 이걸 어 이걸 변침을 언제 할 것이냐를 고민하긴 할 거예요.
저는 언제 하느냐, 하느냐
근데 이제 그때 변수는 제가 볼 때 한동훈이죠. 음. 한동훈을 어떻게 자기는 할 것인가에 대한 음. 계산과 그 그림이 안 나오기 때문에 지금 어정쩡한 위치라고는 생각해요.
못하고 있다.
그래도 기대가 있네.
아, 그럼. 왜냐하면 장동, 그래서 나는 당협, 당협, 무수 당협이 되는 거야.
그래서 한동훈하고 틀린 거야. <laughs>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아, 그 당무감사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지금?
아니, 아니. 본래 본심이 그래. 본래 본심이.
그렇죠.
그러니까 나는, 그럼, 아, 그럼 나는 그러니까,
처음부터 형은 당대표 됐을 때부터 말은 통할 거다.
아니, 내가,
어.
그럼 우리는 당에 대한 그 애정이 기본적으로 전제를 한 상태에서 이야기를 해야지.
내가 들은 의원들의 생각은 장동혁은 바뀌지 않을 것이다.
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대안이 뭐냐 했더니 한동훈도 아니고 사실 대안이 없어서 지도부를 바꾸기 힘들다.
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객관적으로 전망하면 장동혁 체제가 갈 거예요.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그 대신 이제 우리 당은 지방선거에서는 이제 쉬운 싸움을 못 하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당 지도부는 붕괴될 거고, 그럼 전당대회를 또 팔월 달에, 그럼 팔월 전당대회 산하에는 김근식 아니야. 그럼 다음에 또 나가는 거지. 이제 뭘로 나갈지는 고민 중이지, 이제. 그럼 그게 당을 살리는 길이에요.
알겠습니다. 갑, 갑자기 마무리하고 싶어진다.
그게 다, 그게 다 순리야.
<laughs>
그게 아니고 그 전에 서울시장 안 나와?
서울시장은 안 나가.
아, 마음이 바뀌었어?
아니, 정원오가 나오면 나가지.
정호 나와? 정호로 나올 것 같은데?
정원오 안 된다니까? 이재명하고 똑같은 성격이라니까.
내기할까?
어. 안 돼. 어, 내기 해도 돼.
아니, 공천 받나 안 받나?
그럼 내기 두 개야?
어.
내가 당무감사 잘리나 안 잘리나 내기 했거고, 그 다음에 정원오 경선에서 승리 하나 못 하나 내기. 오케이. 두 개다.
저는 얻어먹기만 하면 되겠네요.
얻어먹으면 되지. 같이 다 해요.
<laughs> 아싸.
같이 다 해요. 잘 기록해놔. <laughs> 아, 그럼.
아니, 영상이 남아있을 거 아니야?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시는 걸로 하고, 저희는 어쨌든 내년에 이제 또 새해 첫 방송 때 두 형님 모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의 커튼콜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